이곳은 충청남도 공주 석장리 선사 유적지입니다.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구석기 유적이 발견돼서 발굴이 된 곳이라고 합니다. 요 앞에 흐르는 강은 금강이고요. 여기 전시관 있고 밖에 야외 전시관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이 발굴을 했던 그 유적지고요. 여기 돌 반출 금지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는 돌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 옆으로 아주 역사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저 깃발이 지금 가려져 갖고 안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구석기 유적을 발굴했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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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입니다. 짜자잔. 연세대학교에서 발굴을 진행했다고 하고요. 굉장히 중요한 우리 유적지예요. 여기 내려가고 싶은데 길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내려가기가 조금 어렵고 여기서도 충분히 보입니다. 자, 저기에 확대를 해서 여기 보면 안내가 써 있어요. 여기 이제 석기시대 중요한 유적지니까 발굴된 그 벽에 시설이나 돌에 손대지 말아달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중요한 유적을 여러분이 보호해달라고 써 있습니다. 한국 구석기 첫 발굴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첫 유적을 발굴을 하면서 우리나라에도 구석기 시대에 그런 문화가 존재를 했구나. 우리나라 역사가 이제 우리나라 역사의 시작이 구석기부터 이제 시작이 된 것으로 이제 역사가 쭉 연대가 올라가는 그런 중요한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그곳입니다. 바로 이곳이. 구석기 시대의 막집들입니다. 구석기 시대는 이동 생활을 했어서 집을 이쁘게 잘 지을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막집을 짓고 살았다고 합니다. 동굴에서 살았어요. 또 이제 이동 생활을 하니까 집을 짓지 않고 이렇게 동굴에 들어가서 살았고요. 밤에는 이제 야생동물로부터 보호를 할 수도 있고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 안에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잘 해놨어요. 동굴에 이렇게 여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게, 저기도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동굴 모양으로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곳은 손보기 박사님의 기념관입니다. 바로 옆에, 전시관 바로 옆에 이렇게 기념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외 전시장도 이렇게 잘 만들어놨어요. 이곳에 이제 구석기인들이 사냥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전시를 해놓았습니다. 저기서도 멀리서도 사냥하고 있고, 이 당시에는 사냥을 통해서 주로 이제 음식을 얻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냥하는 모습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기는 매머드 뼈로 만든 막집인데요. 막 지어서 막집입니다. 이게 사냥이나 채집을 통해서 식량을 얻다 보니까 그게 무한정 그 자리에 있을 순 없어요. 채집을 하다 보면은 과일이나 풀이 계속 떨어지고 사냥을 해도 동물이 계속 있을 수 없고 다 죽으니까 그래서 이동생활을 했거든요. 이동생활을 하니까 집을 굳이 이제 예쁘게 튼튼하게 지을 필요가 없었죠. 그냥 일정 기간만 머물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막집들을 만들어서 생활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하는 걸까요? 이렇게 완전 잘 해놔가지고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구석기 시대의 약간 생활을 느껴볼 수 있게 너무 좋아요. 저희 보이는 곳은 토층 전시관인데 공사를 하네요. 자, 이곳에는 토층 전시관도 있는데 지금 리모델링 공사하고 이래서 못 들어가요. 10월 29일까지라고 합니다. 이 토층은 말 그대로 이제 흙의 층이에요. 그래서 층을 조사를 해서 이 유물이 나온 그 층이 어느 층인지를 조사를 해서 대충 어느 시대의 유물이구나 라고 추정을 하는 거예요. 따라라란짠짠. 여기가 연천 전곡리 유적 주먹도끼 발견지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생긴 주먹도끼는 원래 옛날에는 유럽에서만 나왔대요. 그래서 모비우스라는 사람이 이게 되게 발달된 주먹도끼니까 유럽에서만 나온 걸 보고 안 그래도 인종주의자였는데 더 이제 인종차별을 한 거죠. 유럽에서만 나온 걸 보니 역시 옛날부터 유럽이 더 위대했다 라고 했는데 연천 전곡리에서 이게 나와가지고 모비우스 학설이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우리 아시아에서도 좀 발달된 석기가 사용이 됐고 굉장히 높은 문화의 그런 구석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이론이 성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비우스의 코를 납작하게 눌러버릴 수 있었죠. 바로 이곳이라고 합니다. 그곳이 역사적인 곳이죠. 선사 체험 마을도 있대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굴벽화 복원도도 있고 아주 재밌는 체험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